네, 4441님이 보내신 질문 읽겠습니다. 최면 치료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어떤 의사들은 홈페이지 개설해서 정신과 질환을 최면 치료로 고칠 수가 있다면서 사례를 올려놓기도 하는데 과연 전생체험과 최면 치료가 확실한 효과가 있나요?
음.
그리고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면 최면 유도를 할 때 눈을 통해서 하던데 그럼 심한 근시나
<laughs> 아.
장님은 맹인은 최면술이 안 통하나요?
예.
매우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해요.
아주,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예, 아, 4441님, 아, 위트가 있다.
아주 좋은 질문. 예. 예.
아니, 저도 궁금해요. 장님, 어떻게, 눈이, 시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우선, 최면 치료 얘기만 해도 이거 한 바닥을 얘기할 수 있는데, 한 시간을 얘기할 수 있는데, 일단 이 질문에 국한돼서 좁혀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예. 한 시간.
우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최면 치료의 역사가 되게 오래됐어요. 우리가 정신치료의 역사를 이제 프로이트가 시작을 했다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사실 프로이트도 그 정신분석 기법을 개발하기 전에 최면을 먼저 공부를 했었던 사람이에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렇죠.
그 전부터 이미 최면에 대한 건 있었군요.
예. 그래서 어떤 그 심리적인 것이라고 여겨지는, 물론 그 당시에 정립은 안 됐지만 다른 방법으로 잘 안 고쳐지는 방법, 병들에 있어서 최면으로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예. 아.
근데 프로이트가 왜 최면을 그러면은 의사가, 예, 그럼요.
그러니까 무당이 아니라 의사가 최면을 통해서 어떤 병을 치료하고자 하는 시도가 있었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오.
특히 이제 신경과 쪽 질환 중에 그런 것들에 대한 시도가 많았어요. 감각 이상이라든지, 뭐 갑자기 말을 못하게 되는 거라든지, 안 보인다라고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게 많았는데, 그러면 이걸 왜 프로이트가 계속하지 않고 정신분석이라는 새로운 어떤 방법을 모색했느냐면, 이게 분명히 효과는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면이 있는데, 예, 예, 있는데 이게 지속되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거죠.
네. 오. 네네. 아, 효과는 있는데. 제발.
예, 이를테면은 내 팔꿈치 아래로 감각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사람을 최면을 통해서 그런 걸 치료하고 나면 그다음에 싹 계속 쭉 없어져야 되는데, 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그런 일이 다시 재발하는 거죠.
네네. 비염 같네요.
<laughs> 그래서 프로이트가 아, 이거는 뭔가 다른 방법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면서 최면을 하지 않고도 그 사람의 속마음을 끌어내는 방법을 찾다 보니 자유연상이라는 기법도 발견하게 되고, 이제 뭐 자아와 이드와 뭐 초자아와 이런 이제 이론들을, 예, 슈퍼이고 이런 것들을 정립해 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laughs> 네네. 슈퍼이드, 예, 뭐. 예.
그러니까 최면 치료 자체는 효과가 있다라고 봐야 되고요.
네.
당연히 이제 모든 병이나 모든 거에 다 효과가 있지는 않죠.
아.
예. 이게 최면이라는 건 뭐냐면은 그 사람의 주의를 끌어옵니다. 어디 한 곳에 모아가지고 피암시성이라 그러죠.
네네. 예.
이걸 높이는 거예요. 예.
오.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여기서는 이제 지금 4441님은 눈을 보고 하는 거라고 하셨는데 꼭 그렇지 않고요.
네네.
자기가 어떤 생각 한 가지에 집중해도 되고 자기 감각 하나에 집중을 해도 돼요. 그렇게 예, 이를테면 배꼽이라든지 손에 따뜻한 느낌이라든지 거기에 포커싱을 하게 하는 거예요.
아, 배꼽, 뭐. 예. 아, 거기에다가 사인을 주는 거군요.
거기서 초점을 다 모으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피암시성이 높아지거든요.
어.
그 상태에서 여러 가지 암시를 주는 거죠.
아.
이를테면 흔한 게 당신은 앞으로 담배가 아주 쓰게 느껴질 것입니다. 뭐 이런 거라든지, 예, 당신은 앞으로 당신의 베개가 머리에 닿으면 너무나 편안해지면서 잠을 잘 자게 될 것입니다.
예.
라든지 이런 식의 암시를 주는 거죠.
아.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눈이 안 보이신다거나 또 귀가 안 들린다거나 하더라도 어떤 감각이 하나만 초점을 모을 수 있으면 최면은 가능합니다.
예.
예.
오.
근데
그걸 못 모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못 모을 수도 있고 모은 다음에 최면에 잘 이제 빠지느냐 아니냐, 이걸 이제 최면 감수성이라고 하는데 이게 사람마다 차이가 나요.
아, 그것도 감수성이 부패랑 비슷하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예, 딱 부패죠. 그리고 그거는 그 사람의 어떤 성격이나 양육 환경과 성장 환경과 관련이 없이 타고나는 신체적 체질이래요.
네네. 예.
최면 감수성이 예, 생물학적인 체질이라는 거예요.
아, 이 감수성도, 최면 감수성도 비염이랑 정말 비슷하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치료에 이제 쓰이는 건데, 여기서 말한 것처럼 최면이라는 거는 하나의 사람의 그 어떤 이 정신을, 의식을 집중을 시켜서 피암시성을 높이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게 전생하고 연결된다거나 하는 거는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예. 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전생치료나 전생체험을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걸 또 부정하는 입장에서는 그거는 유사체험이고 유사기억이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꿈에서 안 가본 데를 가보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경험하고 듣고 본 것을 이렇게 조합한 거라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것처럼 전생이라는 기억도 자기가 이게 내 전생이라고 믿는, 예, 그런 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네. 아, 믿는, 어. 예. 그러니까, 꿈속에서 내가 왕자가 돼도 이게 전생인지 그냥 개꿈인지 이런 거는 확인할 길이 없는 거죠.
네.
그죠?
없는 것처럼. 예, 예.
과학적으로는.
그래서 뭐 전생을 왜 우리 세상에 이런 일이 보면은 이렇게 전생을 기억했는데 그게 진짜더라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거는 사실 최면이 설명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전생이 있느냐 없느냐는 저는 모르지만 적어도 최면을 통해서 전생이 유도되고 전생이 체험된다는 거는 설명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
아. 그러면은 장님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뭐 신체 다른 부위에 포커싱을 한다거나 이러면 되겠네요.
쉬워요. 이를테면은 이제 이 시력이 약해서 볼 수가 없는 분들은요, 귀에다가 초침 소리 들려줘도 돼요.
네네. 예. 아, 짝딱.
똑딱 똑딱.
아.
그럼 이 소리에 집중하게 하는 거죠.
아, 소리에, 아, 똑딱똑딱.
예, 모든, 그렇죠.
반복되는 뭔가, 아, 아.
그런 거에 내가 집중하면 돼요. 예. 그것도 안 할 거면 아까처럼 내 신체의 어떤 부위나 이런 데 집중을 해도 되죠.
근데 최면 감수성은 정신과에 가기 전에 본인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본인 스스로는 좀 어려워요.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 뭐냐면 자기가 이렇게 눈을 이렇게 크게 뜬 다음에 눈을 크게 뜬 상태에서 눈을 감을 때 눈동자가 얼마나 돌아 올라가느냐 뭐 이런 몇 가지 것들을 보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걸 자기가 보기 어려우니까 <laughs> 누가 좀 <laughs> 봐줘야 되는데, 예, 예.
아. <laughs> 아, 좀 이상하겠네요. 예, 예, 예. 어.
근데
아니, 나도 대면 가가지고, 이렇게, 아, 출근할 때 행복해집니다. 뭐 이런 거. <laughs> 어?
최면 감수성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최면을 통해서 뭔가 변화하고 싶고 도움을 받고 싶다라는 동기가 더 중요해요.
네. 아.
예. 그러니까 내가 이를테면은 JYP한테 자, 지금부터 당신은 나한테 최면에 빠집니다라고 얘기하면 내가 속으로 웃기고 있네 자식이 하면 이거 절대로 안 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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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예. 예.
믿어야 되는구나.
그쵸.
아, 노원장님 말씀인데 난 빠질 것 같아.
그쵸.
아, 이러면서, 예.
그렇게만, 그런 마음으로 오면은 와서 앉자마자 유도가 돼요.
예. 아, 아.
진짜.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우리가 흔히 최면이 유도된 표시로 이렇게 손이 올라가거나 손이 이렇게 이마에 딱 달라붙어서 안 떨어지고 뭐 이런 건 이제 방송에서 많이 <laughs> 보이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실제로 유도가 가능하거든요. 최면에서.
아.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마음으로 오면은 앉자마자 손이 척 달라붙어요.
네. <laughs> TV에서 보고 온 이유만으로.
예, 이마에. 예, 아니, 그리고 이 선생님이 정말 그런 능력이 있고 나는 이런 최면을 통해서 도움을 받고 싶다는 동기가 있으면 와서 그냥 딱 편안해지면서 그냥 바로 그런 유도에 빠지죠.
네. 바로 되는. 아.
그런 걸 기가 막히게 활용한 정신과 의사가 있어요.
네.
그분이 밀턴 에릭슨이에요.
예.
이 에릭슨은 우리는 보통 이렇게 방금 손 올라가고 막 이마에 붙고 이런 거 했잖아요.
예. 네, 네, 네.
이런 방법을 잘 안 썼대요. 그런 고전적인 최면 유도가 아니라 그냥 옛날 이야기하듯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럼 이를테면 어떤 식으로 하냐면 부부 사이에 상담을 왔는데 남편이 너무 빨리 조루가 있는 거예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최면으로 치료하면서 어떻게 했냐면은 스테이크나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한 번에 빨리 먹는 것보다 차근차근 요런 것들을 먹고 요거 조금 먹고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비유를 하는 거예요.
네. 아. 예.
어디에도 성이나 조류나 이런 얘기가 안 나와.
어. 아오. 예.
근데 그 얘기를 이렇게 듣다 보면은 자연히 그 속에서 이 사람이 최면이 유도되고 이완이 되면서 그 이야기의 메시지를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대박.
예. 진짜 대박이죠.
예.
그래서 이런 걸 간접 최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사람 상당히 고급진데? 성치료 치고는 그렇게 또 고급지게 하네.
그래서 이런 간접 최면은 간접 최면하는 그 치료제의 역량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런 에릭슨 스타일의 최면을 하는 게 어려워요.
네네. 예. 아, 그러겠네요.
예.
그거 좀 고급져 보이는 거니까 좀 어렵겠죠.
예. 정말로 창의력도 필요하고 어떤 그 비유할 수 있는 문학적 소양도 필요하기 때문에 정말 하고 싶은데 이게 쉽지가 않은 그런 게, 예, 이런 에릭슨의 간접 최면입니다.
예. 네네네. 아, 예. 예, 아, 예.
예.
어, 야, 아, 야, 오늘 감동 있네요.
여기까지.
너무 재밌게 들었는데?
끼어들 틈이 없네요.
<laughs>
<laughs>
본인도 합니까? 최면 치료?
저도 해요.
예. 저도 그러니까 저는 아주 활발하게 하는 편은 아니지만 몇몇 필요한 경우에는 합니다. 예.
노형한테 한번 가보고 싶은데?
<laughs> 근데 이제
아, 요즘에 출근길이 너무, 너무 싫어. 아.
학생들한테 조금 더 긍정적인 강화를 해주고 싶은데 이 친구들이 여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잘 안 될 때는 최면을 유도해서 약간의 그 암시를 주기도 하고, 예.
그럼 본인이 당해보기도 했어요?
본인이 당해보기도 했죠. 그 이제 수련할 때, 배울 때, 예.
네네네.
그 가서 이제 그런 워크샵 같은 게.
노형은 어떻게 감수성이 좀 최면 감수성이 있는 편?
아유, 저는 하늘 끝까지 올라가죠. <laughs> 전 귀가 얇아서 <laughs> 믿음하면 그냥 이렇게.
<laughs> 천장에 들러붙어버리고. <laughs>
난 잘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예.
예,
예.
성격 나쁜 사람이
JYP는 나도 안 될 것 같아.
예.
최면 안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성격이 나쁘다 보다 이렇게 의심 많은 사람들, 좀,
예,
까칠한 사람들.
예, 삐딱한 사람들이 잘 안 되죠.
예. 의심 많은 사람들.
난 안 되겠다.
예.
언론인들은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되겠네.
안 된다고 봐야겠다.
<laughs> 아, 근데
YG도 어렵겠다. YG도 지금 오늘 데스크에 앉아갖고 이 기사가 진짜가 아닌가만 보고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엔 YG는 호기심이 좀 많아.
네. 네.
예, 그리고 호기심이 약간 열려 있는 것 같아서 새로운 곡 하면 이렇게 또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아, 이거 언제 한번 날 잡아가지고 다 같이 모여 앉아서 서로 <laughs> 째깍째깍 해가면서.
몇 분 뒤에 다 누구 이러고 있는데.
<laughs>
<laughs> 예.
한번 할까?
아, 괜찮은데. 10분 있다가 다 천장에 붙어 있는 거 아니야?
누구는
우리 크루 중에 제일 최면 잘 걸릴 것 같은 사람 누구지?
저는 쭈니요.
준이.
예. 쭈니 없는데 이런 얘기해서 그렇지만 저는 쭈니.
준이.
예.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저 동영상 카메라도 하나 갖다 놓고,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예.
한번 특집으로, 준이를 한번 최면 걸어가지고
보이는 라디오로 한번 해볼까? 예.
괜찮은데?
준이의 과거 여자 관계를 다.
응. <laughs>
아, 그거 있어요. 최면을 하면은 내가 하기 싫은 얘기도 하게 되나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하고 싶은 얘기인데 기억이 안 나는 걸 할 수 있어요.
아.
그 이제 막 그 최면 신기한 게 그렇죠.
아, 이렇게 억눌려 있어가지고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을.
예. 그랬던 것은 꺼내올 수 있는데 내가 정말 하기 싫은 얘기는 최면으로 잘 안 나와요.
아. 예. 아.
그래서 그 범죄 수사 같은 거 할 때 최면이 증거로 채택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네네네. 가릴 수 있으니까.
예, 그 어차피 최면인 상태에서 제가 안 훔쳤어요 라고 하면 이건 진실이다?
예. 아니, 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 범죄로 채택이 안 됩니다.
하!
증거로.
오늘 리뷰 플러스는 여기까지 정리. 어우, 너무 재밌는데? 이거 나중에 한번 따로 잡아가지고 최면치료 한번 얘기해야 되겠어요.
예, 그 재밌는 거 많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어우. 하여튼, 나의사에 질문 있는 분들은 저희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나는의사다 페이스북, 아이튠즈, 팟빵, 카카오 페이지 댓글로 질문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1666-1895로 문자 질문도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radio@docdocdoc.co.kr로 이메일 혹은 음성 질문 보내주셔도 됩니다.
나의 건강이 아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방송. 더 건강한 대한민국을 꿈꾸는 개념 방송. 신방과 나온 의료 전문 변호사, 그리고 법과 윤리를 전공한 의사 출신 저널리스트가 진행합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 돌리는 신문? 아니, 들리는 신문. 히포크라테스!